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사장님께서 매달 일본 현지를 직접 오가며 꼼꼼하게 엄선한 최신의 아이템들을 중간 마진 없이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꽃샘입니다. 따뜻하고 품격 있는 겨울 의류는 기본, 멋스러운 패션 모자와 소중한 모자를 위한 다용도 클립까지 정말 다채로운 패션 아이템과 생활용품이 한자리에 모여있습니다. 입었을 때 편안함은 물론 내 스타일에 딱 맞춘 일 대일 코디까지 받을 수 있으니 바쁜 일상 속에서도 완벽한 쇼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죠. 자, 이제 저희와 함께 특별한 매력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사장님, 요 바지를 제가 지금 입어봤는데 이게 그 누빔 같아. 퀼팅이가.
털이에요.
아, 오리털이에요?
네.
엄청 따뜻해. 아, 이게 이렇게.
오리예요. 그게 오리고요.
아,
뒤에는 기, 기지예요. 뒤에까지 오리를 넣으면 안 돼, 아, 운동 못 해요.
너무 뚱뚱해. 아, 움직이는데.
움직이기 때문에 그 안에 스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활동복이잖아요, 바지는요.
응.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기지고 여기는 앞에는 우리 길딩 그 저기 그 뭐지 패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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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패딩 덕이에요.
네.
여기가 이렇게
네.
오리털 들어간 거죠?
네.
아니, 오리털.
울이 들어있어요. 데다가 물 세탁 가능해요.
그리고 요 허리는 다 밴드.
네. 제가 이거 지금 삼 년 팔았거든요.
어.
근데 너무 괜찮아.
아.
색깔은 그 블랙하고 그린하고 아이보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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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세 가지 있고. 그리고 요 조끼는, 예.
안에가 이렇게 털이 있어서, 예, 기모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머니들 너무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
기모네, 기모. 그러네.
예.
더워.
예, 덥고.
예. 요 뒷모습은 요렇게.
예. 그러니까 자켓 같은 거 입으실 때 좀 바람 불고 추우실 때 이런 조끼 하나 거-, 안에다 입고 입으시면 진짜 good, good.
아.
완전 베스트예요. 그렇게들 좋아하세요.
음.
음.
색은 요거하고,
색깔은 또 여러 가지 나오는데 제일 기본적으로 아이보리 곤색, 그게 네이비하고 이렇게 제일 마-, 잘 나가요.
이거.
예, 고급스럽고. 예.
가격은 바지는 얼마쯤?
바지는 십일만 원.
십일만 원. 요 조끼는 칠만 오천 원.
네, 네. 칠만 오천 원.
오늘은 사장님이 날이 추워져서 아우터가 많이 들어왔다 그래서 아우터를 좀 많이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뭐 양털 느낌 나네요.
네, 네. 양털 느낌 나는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예.
에코퍼고,
하지만 아무 손색이 없어.
어, 이게 뭐, 요런, 요래요.
아무 손색이 없어. 예. 하나 예쁜 색깔 입고 싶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 어, 요거 색이 좀 이쁘다는. 다른 색이 있죠, 사장님.
네, 네.
또 있고, 저쪽에 지색.
아이보리 있고, 요거. 네, 아이보리 색깔 꺼내봐 드릴게요.
요렇게. 요것도 이뻐.
네. 따뜻한 느낌이죠, 겨울에는.
응, 요, 화사하고.
화사하고. 음.
요거 가격은 얼마예요?
그건 십오만.
네. 십오만 원.
블랙 바지에 민트 색깔 입으니까 너무 이쁘신데
요 사장님이 모자를 여기다가 쓰면 이쁘다 그래서 한번 써봤거든요. 음, 예, 요건 베레 모죠.
잘 어울리셔요. 네. 네, 베레모야.
예, 요거 모직 같아요, 사장님.
네.
모, 모.
그거요? 울이에요.
응, 하시는 분이, 예, 이렇게 쓰신다 그러더라고.
뒤에도 쓸 수 있고 앞으로도 쓰고.
요렇게도 쓰시고, 어,
요런 것도 있고. 네, 호피가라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요렇게.
예. 참 따뜻한 느낌 받죠?
음, 요런 느낌.
예. 네.
음. 요런 모자는 정도요.
그건 구만 원이요.
구만 이렇게 하고, 이제 다음.
아우, 너무 이쁘시다. 네.
요것도 에코 밍크.
예. 진짜 오리지널 밍크 같네요. 뭐 전문가 아니면 잘 모르셔요.
네.
그 정도로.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내 주머니도 요렇게 있네. 요렇게. 요렇게 되고.
아, 캐시미어 같은 거 하나 입고 같이 입으시면 아주 괜찮으세요.
요거. 예. 예. 어, 이것도 다 이- 일본에서 직접 수입해 오시는 것 골라서
네. 네네. 네. 한정판 다섯 장이에요.
판이. 아, 요거는 색깔.
비둘기 색깔.
아, 요 색깔.
네, 한정판 다섯 장.
요, 요런 색깔도 있고, 요것도 이쁘네, 색.
음.
만나서 음, 그렇게 하고, 요거 가격은 얼마예요?
괜찮죠? 어, 이십이만 원.
이십이만 원.
모자는 이렇게 털이 이렇게 보이게끔 이렇게 있는 거고, 니보니까.
음. 아, 요렇게.
예, 예. 어, 너무 좋으시다.
음, 요거 길이감도 완전히 엉덩이 덮고.
응. 엉덩이 약간 걸쳐요. 음.
음, 그리고 요게 reversible 되는 거래요. 요쪽에는 퀼팅인데, 이,
예. 안에는 기지예요.
응, 요쪽에는,
이렇게. 예. 근데 정장스럽게 입으시려면 그걸로 입으시면 예.
음, 그렇지. 좀 깔끔한 느낌일 때
맞아요. 단정해 보이죠? 이 느낌 되게 좋아요. 예.
뒤집으면,
요건 브라운 한 가지.
어, 요 색깔, 색은 요거 하나
한 가지. 예. 요건 십칠만 원.
칠만 원.
음.
예. 사이즈는 한 가지죠?
사이즈는 한 가지예요. 엘에서 엘엘까지예요. 칠칠팔팔도 맞으세요.
예. 음.
캐주얼스럽기도 하고 간단하게. 예.
요거는 약간 누금식으로.
예. 엘이 없이.
음.
예.
음.
거기다 캐시미어 하나 두르셔도 좋고. 음.
네.
요런 느낌으로 주셔도 되고, 이렇게 풀러서.
그냥 자연스럽게.
음.
그렇게.
음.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요, 여기에는 요런 머플러하고, 뒤에 모습은,
예. 레트로 감성도 있어요.
음, 편하고, 입기 편, 부담 없고.
그런 식은. 예. 또 아예 그러실 것 같으면 이렇게 짧은데, 이렇게 체크인데, 이렇게 그냥 눌러 쓰셔도 돼.
예. 음. 예. 요거는 끼는 거죠.
예, 이렇게 끼는 거.
예. 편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예. 그렇지만 목은 따뜻하게.
음. 음.
예.
요런 것도.
넥은 아주 따뜻하게 그런 느낌 줄 수 있어요. 체크는 다 누구나 좋아하는 체크니까.
음, 그러니까.
예.
오, 오, 요 아우터는 얼마예요?
어느 거. 그거는 제가 싸게 드려서 십사만 원까지.
아, 요것들은 얼마예요?
예.
요 긴 머플러는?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요거는 삼만 원.
음, 삼만 원.
음.
이거는 이렇게 약간 이것도 에코 털이죠. 응.
다 깎은 거.
다, 응, 요런, 여기 단추, 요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좀 캐주얼하고 편하게 부담 없이 입게.
에코를 깎은 거예요.
요거는 가격이 얼마쯤 돼요, 사장님?
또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여기에다가 모자를 한번 써볼게요.
거기다가
어울리는 모자를.
이렇게 쓰시면 더 좋고요.
음, 한번 봐봐요.
여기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겨울에 바람 많이 불잖아요. 이렇게 해서 연결시켜 주시면 여기에 모자 캡이에요.
음,
요거, 요거 클립이에요.
요거, 요거.
음.
모자 클립. 이렇게 연결해서 음, 액세서리.
네. 액세서리도 되고, 네네.
요런 느낌. 음, 다 잘.
네, 바람 안 불을 찌게는 이렇게 액세서리를 이렇게 또 이렇게 놓으면 여기 액세서리가 또 느낌도 돼요.
음. 음.
예. 예, 예, 예.
이거는
이거는 연 베이지, 요건 진 베이지.
음, 엄청 가벼워요.
네, 가벼워요.
제가 입어보니까.
네.
이렇게 되고 뒤에는 이렇게 퀼팅으로 돼 있고 요런 색도 있고 사이즈는 원 사이즈.
예.
네.
그게 large two large 나와요.
아, 라지도 있고 그러니까 팔십팔까지도 입으시겠네.
그 two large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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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자 어느, 가격이 얼마예요?
그건 육만 원이요.
육만 원이고 클립은 이만 원.
네. 클립은 이만 원.
모자는 요거 요, 요, 요거 조금 진한 색도 있어.
네, 진한 색깔도 있어요. 브라운색. 네, 진한 거.
요 색도 있어.
네.
요 색도. 아, 요거는 모자가 디자인이 다른 거네.
네. 또 달라요, 디자인이. 네.
다른 디자인. 요건 약간 벙거지 스타일이다.
네.
응, 요거는.
네. 그러니까는 얼굴 모양에 따라서 또 쓰는 취향에 따라서 이 모자도 굉장히 잘 나.
응. 어, 이것도 편하네.
네.
그냥 이렇게 쓰기가.
예.
이렇게 쓰면 되니까.
예. 예. 그리고 요거를 뒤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또 캐주얼스럽고 이뻐요.
응. 네. 어, 아,
또 분위기는 일본 분위기도 나고 이렇게 좀 삐뚤어졌네.
음.
이렇게 각 맞춰서.
음.
예.
요것도 가격은 다 고선이죠, 모자는.
예, 고선이에요. 네네.
예. 이거는 뭐 패딩이죠?
예, 예, 구스예요.
예, 구스예요.
안에 다, 네네.
그래서 <laughs> 엄청 가벼워. 그리고 요런 데는 에코 퍼고, 어, 요, 여기에도 에코 퍼고, 음, 귀엽게 돼 있는데. 요렇게.
음.
그리고,
네. 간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
음, 가볍고 따뜻하고.
예. 예.
요거는 모자가,
네네. 그 모자는 구만 원이에요. 이게 캐시미어예요.
아, 이게 캐시미어예요.
네. 네.
예, 색 있죠, 사장님?
여러 가지 나와요.
한번 보여주죠.
예.
예.
지금 그거, 그 디자인은 보라 색깔 남았고요.
예, 여기 있는 거는 오만 원씩 하신다.
네, 네, 다, 다 드릴 수 있어요.
아, 근데 요게 쓰는 게 또 편하죠, 쓰기.
네. 이런 거 한번 써보세요. 이거 괜찮아요.
예.
이런 모자.
블랙.
네.
블랙 입으셨으니까, 예, 거기 뒤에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예. 이렇게 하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쓰면 되네, 이거.
예, 맞아. 이렇게. 예. 네, 네.
쓰기 엄청 편해.
네.
그냥 뒤집어 쓰면 돼.
예.
어?
뒤에 한번 돌아보면 뒤에 또 모습이 되게 예뻐요.
예.
예.
요런 거는 오만 원.
네, 그런 거 다 오만 원씩 드리고요.
예. 예. 음.
이렇게 반짝이 좋아하시는 것, 이런 것도 있고.
어, 반짝이도 있고.
예.
이것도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네, 네, 네.
이런 느낌인가?
네.
아, 귀도 이렇게 가리고.
네.
어.
그다음에 이제 요런 거는 이제 미소니 저희 이런 티셔츠 팔잖아요.
예, 예, 예.
판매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귀엽게 같이 맞추셔도 좋고.
음, 이렇게 매치하는 용이구나.
예, 매치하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오렌지빛도 있고, 핑크빛도 있고.
예. 아, 요거, 요것도 이쁘다. 요거 좀 젊어 보일 것 같다.
네. 예.
어, 요거 좀 젊어 보일 것 같다.
이렇게 기본적인 이런 모자보다도 이런 거 좋아하시는 손님들이 많으세요.
이런 느낌이지.
예.
음.
요런 건 시즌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많이 있질 않아요, 숫자는.
음. 음, 음, 숫자는.
네.
여기 있는 게, 그쵸.
네. 예. 또 제가 이십육 일 날 갔다 이십팔 일 날 들어와서 또 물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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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본에 또 가신다며요. 예.
그리고 저 입고 계시는 이런 오리털 바지가, 예, 주문이 많은데 따뜻하고 착용감 좋고 실용적이고 물세탁 가능하고.
바지, 예. 예. 음.
예.
어, 그래서 이것도 또 많이 가져오신대요.
예.
예, 그리고 요거는 아까 가격 말씀하셨나?
안 했, 십사만 원.
요, 요거는 얼마죠? 십사만 원. 뭐 사장님이 유튜브 보고 어떤 분이 오셔갖고 다 잘 이렇게 코디를 해주셨대.
네.
그 손님 어머님을 사드렸나 봐. 근데 그 어머님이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감사하다고 <laughs> 전화도 오고 그랬대요.
네. 저희 집은 연한 색깔 종류, 화사한 색깔 종류로 하, 하다 보니까 이제 엄마 사다 드릴 때 저희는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매치를 해서 갖다 드리니까 좋아하시다고 여러분들이 전화도 와주시고 또 와주시기도 하고 재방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아, 그렇구나.
너무 감사하죠.
어, 뭐, 예, 혹시 어머님 사드린다던가 그럴 분 오시면은 사장님이 이렇게 잘 맞춰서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잘 맞춰서 추천을 해주시니까 많이 좀 <laughs> 와주셔요.
예. 네. 와주세요. <laughs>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